아이고. 자, 백육십오 번부터 풀 건데요. 여러분 참고로 오늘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 번부터 굉장히 어렵고요. 일단 일 번을 보시면요. <laughs> 진짜 어... 루트 안에를 인수분해를 한번 할게요. 그러면 얘를 사로 묶으세요. 요렇게. 그러면 완전 제곱식이죠. 요렇게. 근데 지금 이렇게 루트가 씌워져 있고요. 사는 루트 밖으로 꺼냅시다. 사는 루트 밖으로 꺼내고요. 그럼 제가 그거를 써볼게요. 여기다가 x제곱 요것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루트랑 제곱이랑 약분해서 루트 안에 있는 값을 꺼내고 싶은데 이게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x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엑스 마이너스 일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이거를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우리 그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절대값 부등식 때 풀었던 네, 경, 범위를 나눠서 푸는 그거를 해볼 건데요. 자, 일단 루트 안에 있는 두 개의 식이 각각 영이 되는 가, 값들이 있어요. x값들이 있어요. 얘는 엑스 영이고 얘는 영이 되는 x값이 일이죠. 그래서 제가 수직선의 구간을 잘라가지고 영, 일 이렇게 잘라서 영보다 작을 때, 그리고 영이랑 같고 크면서 일보다는 작을 때, 그 다음에 일보다 같고 클 때, 요 세 가지 범위로 나눠서 일단은 문제를 풀 겁니다. 이거 다들 기억나시죠? 풀었던 거. 자, 첫 번째 구간 여기부터 할게요. x가 영보다 작다. x가 영보다 작으면 루트 안에 있는 값 두 개가 다 음수예요. 그래서 얘를 계산해 주시면 x제곱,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면서 앞에 얘 부호로 바꾸겠죠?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얘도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면 이렇게 바뀌겠죠? 제곱 루트를 약분하시면. 너무 오랜만이라 까먹은 거 아닌가 모르겠다. 그래서 여러분 얘를 열심히 계산하시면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고요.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래서 인수분해 안 돼서 근의 공식 때려 넣어주시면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사에이씨 제가 여기를 틀렸네요. 삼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십이입니다. 그러면은 네, 그러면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이고요. 지금 일 번이라는 조건, x 영보다 작다는 조건 안에서 푼 문제이기 때문에 플러스인 부분은, 루트 앞에가 플러스인 것은 답이 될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일 번에서 나온 정답을 제가 초록색으로 적을게요. 마이너스만 답이 됩니다. 음수만 답이에요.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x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일보다는 작을 때. 그러면은 이 식에서 얘는 양수예요. 어, 그냥 x제곱은 양수고요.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은 음수죠. 네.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x 플러스 일로 정리할 수 있고, 요거를 열심히 정리를 해주시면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어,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근의 공식에 넣어주시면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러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삼이 되는데요. 얘는 지금 영보다 큰 거는 있는데 일보다 작지가 않아요. 네, 일보다 커요. 그래서 이 번에서는 답이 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갈게요. 세 번째 범위는 뭐였냐면은 제가 방금 한 범위가 요 범위고요. 그다음에 지금 할 범위가 요 범위예요. x 뭐보다 크다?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둘 다 양수가 나오면서 x제곱 마이너스 이, 요거 부호 그대로, 얘도 부호 그대로 해서 얘를 정리해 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 그러면 x는 이의 이분의 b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요. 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는데 이 중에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 플러스가 답이죠. 예, 마이너스는 아마 일보다 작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답 x는 이분의 삼 플러스 루트 오 해가지고 요거 초록색 두 개가 답이에요. 어렵죠? 네. 천천히 정리해 보시고요. 저는 다음 거 해볼게요. 백육십육 번. 또 뭔 말인가 해봅시다. 일단은 둘 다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여러분. 둘 다 인수분해를 먼저 합시다. 위의 식을 인수분해 하시면 어, 두 개 깔끔하게 지금 더하면 되지. 예, 제가 무슨 말 한 거냐면은 요, 요 식을 먼저 인수분해 할게요. 잘 보세요. X, X, A, A 마이너스. 요거 더하면은 깔끔하게 가운데식 나오죠. 그래서 X 플러스 A랑 X 플러스 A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고요. 그러면 근을 구하시면 요렇게 두 개를 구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정리를 해서 다 좌변으로 넘긴 다음 넘긴 식을 일단 제가 빠르게 한번 계산을 해보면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오는 영이 되고요. 얘를 인수분해 하시면은 요렇게 나오죠. 안, 아니지, 안, 아니잖아요, 이거. 진짜. 왜 그래? X 플러스 오, X 플러스 일은 영. 그러면 여기서 해가 두 개 나오지. 마이너스 오 또는 마이너스 일. 그러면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 두 근 사이에 마이너스 오부터 마이너스 일 사이에 이 두 개의 근이 있어야 된다. 어. 그러면 그 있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뭐 정수라는 이런 얘기도 없는 거고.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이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오보단 커야 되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된대요. 그럼 a는 오보다 작아야 되고 일보다 커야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오보다 커야 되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된대요. 그러면 오, a 플러스 이, 일. 다 이를 빼. a가 삼보다 크고 이를 빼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러면 요 사이에 겹치는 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음, 일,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자연수 A 딱 하나밖에 없네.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은 거. 오이? 제가 또 아, 여기가 플러스입니다, 여러분. Oh my god. 여기 플러스요, 플러스. 그러면 <laughs> 죄송합니다. 자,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 여기가 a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이를 더해야 되네. 어, 이를 더해주세요. 그러면 칠. 이를 더하면 삼. 그러면 겹치는 부분이 삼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예, 최종 범위는 a는 삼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가 됩니다. 그러면 요 사이에 있는 자연수 여러분 찾아, 찾을 수 있죠. 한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정답은 바로바로 여러분이 구해주세요. 다음 걸로 갑시다. 두 번 던져서 나왔는데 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근이 없으면은 여러분 또 떠올리셔야 되는 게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작다를 떠올리시고요. 그럼 지금 b를 보니까 어, p 플러스 q 같아요. p 플러스 q의 제곱 마이너스 사, a는 일이고 c가 지금 피큐 플러스 일이 어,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이 식을 좀 전개를 해서 정리해 봅시다. p제곱 플러스 이 피큐 플러스 q제곱 마이너스 사 피큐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작다. 그러면 얘, 요, 요거를 정리하시면요. 계산하시면요. p제곱 P제곱 마이너스 이피큐 플러스 Q제곱 그리고 사는 이쪽으로 넘기자. 이렇게. 그럼 인수분해 하면은 P 마이너스 Q제곱이 사보다 작아야 돼요. 그러면 지금 어차피 피큐는 일부터 육까지 주사위에 있는 숫자가 되기 때문에 이거 두 개를 빼서 제곱을 했을 때 사보다 작으려면은 P 마이너스 Q의 제곱이 영이 되거나 P 마이너스 Q의 제곱이 일이 되거나, 그 다음은 이제 P 빼기 Q가 이가 되는데 이가 되는 순간 제곱을 하면 사가 되죠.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 일 번 경우, 이 번 경우. 그러면 영이 될 때는 피큐가 어떨 때죠? 같을 때죠. 그러면 주사위니까 제가 경우를 구하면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오, 육, 육, 여섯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개를 뺐을 때 제곱했을 때 일이 되려면 사실 P 마이너스 Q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죠. 아, 그래서 처음 나온 수를 P, 두 번째 나온 수를 Q라고 했으니까 그냥 차이가 일이면 돼요. 뭐가 앞에 오든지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어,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일, 이. 어, 또 뭐가 있냐. 저 이런 거 잘 못 찾아요. 하하. 거꾸로 바꿀까? 이, 일. <laughs> 그 다음에 아, 이렇게 하면 헷갈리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일로 시작하는 거 찾고 이로 시작하는 거 찾을게. 이, 일. 근데 이, 삼도 가능한 거지. 이는. 삼으로 시작하는 거 삼, 이, 삼, 사 가능하고요. 사로 시작하는 거 사, 삼, 사, 오 가능하고요. 오, 사, 오, 육 가능하고요. 오, 아, 육, 오 답은 없죠. 네, 그러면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얘가 열 개, 얘가 여섯 개. 더하면 열여섯 개. 답이 아니야? 아, 객관식이죠. 열여섯 가지. 그래서 경우의 수는 열여섯 개가 됩니다. 확률을 구하는 게 아니었네요. 자, 이렇게 정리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거 진짜 어려워. 아, 나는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 이거 저희 반에 국어 못하는 친구는 이거를 잘 이해를 못할 것 같긴 한데, 이 문제를 제가 좀 쉽게 풀기 위해서 어떤 개념을 가지고 왔냐면 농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아는 농도는 퍼센트를 이용한 그 농도죠. 전체 분의 우리가 궁금한 그 뭐 여기는 알코올이니까 알코올이 얼마만큼 들어있는가, 이 비율을 구하면 농도가 되는데, 사실 뭐 농도는 정의하기 나름이고 다양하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농도는 뭐 백을 곱해서 만드는 그 백분율 이용하는 농도밖에 없지만 농도의 그 개념만 가지고 오면 전체에 얼마만큼 그 내가 궁금한 내용물이 들어있는가, 요거만 일단 생각을 해볼게요. 얘가 같은 짓을 반복을 해요. 사람은 늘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요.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요. 예, 그렇죠. 근데 저도 늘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는 하는데 제가 제일 자주 하는 실수는 뭐가 있을까요? 밤에 잠 안 자기? <laughs> 오늘 진짜 일찍 자려고 했는데 벌써 네 시예요, 여러분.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렇게 새벽 네 시에 여러분이 풀 수 있는 문제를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어, 쓸데없는 얘기 그만하고요. 아, 사실 너무 풀기 싫어요. 백육십팔 번. <laughs> 아, 나도 이런 거 싫어해. 너네만 싫어하는 게 아니고 뭐 나도 지금 좋아하진 않아. 좋아하는 문제는 아니야. 문제 일단 읽으세요, 여러분. 천천히 읽으시고요. 무슨 말인가 하면 여기 알, 이, 여기에 사십팔 리터 통에 전부 다 알코올이었대. 알코올 중독자인 거지. 응. 사십팔 리터의 알코올이 가득가득 있었는데 첫 번째로 여기서 알코올 엑스 그램을 뺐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얘가 뭘 했냐면 이 그대, 그 상태 그대로 있는 엑스 그램 빠져있는 그 알코올에다가 물 엑스 그램을 추가했어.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그 상태로 그대로 있는 그 혼합물에다가, 왜냐면 이제 물이 섞였잖아요. 알코올 플러스 물이 됐잖아요, 여러분. 어, 네, 여러분 알코올, 물은 알코올을 녹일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나요? 아무도 모르시겠죠? 물, 물은 알코올이, 아, 물은 알코올을 녹일 수 있습니다. 수용성이기 때문에 알코올은. 아닌가? 아니면 어떡하지? <laughs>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녹아요. 아닌가? 아니면 어떡하지? 아니면 어쩔 수 없지. 아무튼 녹는데요. <laughs> 녹으면 이제 잘 섞일 거 아니에요. 혼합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안, 혼합물이라고 부를게. 그 혼합물에서 또 어떻게 했냐면 세 번째는 혼합된 그 혼합물을 X 플러스 사 그램 덜었어. 그러면 여기는 물만 나온 게 아니고 알코올이랑 물이랑 섞여서 나온 거야. R 플러스 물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얘를 뺨. 내가 이거 두 번 뺐지. 일 번에서 빼고 삼 번에서 뺐지. 이 도합 알코올에, 아니 뭐 그램으로 썼어. 미쳤나봐. 여러분 다 리터예요. 단위는. 어, 리터 리터 리터. 여기 일 번과 삼 번에서 뺀 알코올의 양이 십팔 리터가 돼야 된대요. 자, 그러면 제가 얘기했죠. 농도를 이용할 것이다. 첫 번째를 해보자. 일 번. 알코올 X를 빼봐요. 그러면 전체 사십팔에서 알코올 X를 빼냈죠. 맞니? 어우, 헷갈려.
좋습니다. 뺐어요, 여기서. 근데 그 다음에 뭘 넣었냐면 물을 넣었어. 얘는 알 뺨, 물 추가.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사십팔 리터가 다시 됐어. 근데 얘는 뭐냐면 생 알코올이 아니고 얘는 섞인 애예요. 혼합물. 혼합물 사십팔 리터입니다. 자, 일 번, 이 번까지 한, 동시에 한 거예요. 어, 일 번, 이 번을 같이 해야 되니까. 같이가 아니고 이게 일 번, 이 번이 시행 일이에요. 어, 여기까지 시행 일까지. 시행 일을 했어요. 사십팔 리터의 혼합물이 됐고요. 그러면 이 사십팔 리터 혼합물 안에는 말이야. 얘랑 다른 거야. 얘는 이제 원래 있었던 거고 얘는 혼합물이야. 사십팔 리터 혼합물 안에는 X만큼의 알코올이 빠지고 X만큼의 불청객, 물이 들어왔잖아. 이렇게. 얘는 물이잖아. 야, 그러면 남은 요 안에 남아있는 알코올은 얼마겠냐? 사십팔 마이너스 X인 거지. 아, 진짜 나 너무 똑똑한 것 같아. <laughs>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농도를 구할 거예요. 농도 제가 아까 시작할 때 전체분에 내가 궁금한 거. 근데 나는 물이 궁금한 게 아니고 알코올이 궁금한 거잖아. 농도를 생각해봐요, 여러분. 농도는 전체 사십팔 리터. 어쨌든 혼합물은 지금 사십팔 리터야. 왜냐면 X 빼고 X 넣었으니까. 근데 그 안에 알코올은 사십팔 마이너스 X만큼 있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얘를 혼합물을 이만큼 떼어냈어요. 걔가 얼마냐면 X 플러스 사 리터예요. 그러면 이 혼합, 요 X 플러스 사라는 쬐끄만 혼합물 안에도 농도는 같습니다. 뭐 내가 물을 넣지 않았잖아요. 알코올 넣지 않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얘도 같은 농도 사십팔 분의 사십팔 빼기 X가 나와야 됩니다. 어, 그러면은 이 혼합물 안에 들어있는 알코올의 양을 구할 겁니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농도를 구할 건데요. X 플러스 사분의 알코올의 양을 몰라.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A라고 할 거예요. 알코올의 R 따와가지고 A. 근데 지금 이 사십사, F, <laughs> X 플러스 사분의 A는 농도예요. 두, 두 혼합물의 농도가 어때야 된다? 어, 같아야 된다. 이거랑 이거랑 same same이다. 그럼 식을 세워볼까요? A를 구해볼까요? X 플러스 사분의 A는 사십팔 분의 사십팔 마이너스 X. 자, 그러면 A는 사십팔 분의 사십팔 마이너스 X 곱하기 X 플러스 사가 되고요.
저희가 두 번을 뺐어요, 알코올을. 예. 첫 번째로는 그냥 생 알코올 X 리터 뺐고요. 두 번째로는 혼합물에서 X 플러스 사 리터에서 알코올을 뺐는데 그 빼낸 알코올을 이렇게 구한 거라고. A라고. 아, 오케이. 그럼 두 번의 알코올을 뺐을 때 뺀 알코올만 구해보죠. 뺀 알코올의 양이 처음에 X 리터 뺐고 이거는 그냥 맨 처음 뺀 거야. 그냥 가만히 사십팔 리터 있는 알코올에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석, 물을 희, 넣어서 희석했을 때 우리가 방금 열심히 농도 이용해서 구했던 알코올의 양이 얼마였냐면 저 뭐 외워요? 사십팔 분의 분모 이렇게 한 번에 쓰자. 사십팔 마이너스 x 곱하기 x 플러스 사 리터. 얘네 두 개를 더하면 십팔 리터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 요거를 푸세요. 어, 이거는 이제 못 풀겠어. 너네가 풀어. 이 차 방정식은. 뭐 사십팔을 곱하든 지지고 볶든 뭐 알아서 풀어보세요. 저라면 이 분자를 아, 뭐 어떡하냐. 알아서 해봐요. 이건 모르겠어요. <laughs> 자, 알아서 푸시고요. 저 백육십구 번 하겠습니다. 백 뭐지? 육십구. 자, 백육십구 번을 해볼게요. 여러분. 잘 보세요. 백육십구 번은요. 또 이 흥미로운 문제인데 어... P는 출발한 후 X분 동안 이엑스제곱 플러스 X만큼 움직인대요. 그러니까 얘는 거속시 중에 거리죠. 그리고 P가 한 바퀴 도는데 칠 분이 걸렸다. 그럼 다음 한 바퀴 도는데 몇 분 걸리? 그럼 십사 분 걸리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가속도죠. 가속도. 에... 여러분이 달리기를 백 미터 달리기를 하면은 처음에 뛰는 속도보다 나중에 속도가 더 빨라지잖아요. 그거를 우리는 흔히 가속도라고 부르고요. 지금 이 P도 마찬가지로 속도가 점점 점점 가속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처음 한 바퀴 도는데 칠 분이 걸렸대. 그러면 출발한 지 X분이라고 했으니까 X가 칠일 때 이동한 거리가 요거인 거죠. 그러면 요 식에다가 거리 식에다가 엑스 칠을 대입해 보세요. 그러면은 어디 보자. 구십팔 플러스 칠인가요? 백오죠. 아, 그러니까 한 바퀴 거리가 백오 센티미터라는 거. 둘레가 백오 센티미터다. 다음 한 바퀴 도는데 몇 분이 걸리는지 구해보세요. 그러면 이동한 거리가 이엑스제곱 플러스 x가 두 바퀴니까 이백십이 돼야 됩니다. 아, 오케이. 그러면 얘를 옆으로 넘겨가지고 인수분해를 해서 풀어주시면 이엑스 플러스 이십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십이 되고요. 다음 한 바퀴 도는데 몇 분이 걸렸는가? x는 마이너스는 아닐 테니까 어, 십 분이 답이죠. 음. 네? 십 분이 답이, 답이 아니네.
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한 바퀴는 처음 한 바퀴가 칠 분이었죠. 그리고 나서 한 바퀴 백오, 백오를 한 번 더 돌면 이백십이 되는 거잖아. 근데 그게 총 십 분이 걸렸다는 거야. 총 십 분. 그러면 처음에 칠 분 걸렸고 두 번째 바퀴를 도는 데는 합쳐서 십 분이 돼야 되니까 삼 분이 걸렸다. 이런 얘기네요. 어렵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뭐 이게 쉬운 게 하나 없네. 어우, 큰일이야, 큰일. 자, 이거는 교과서에도 있는 문제입니다. 제가 알기로 비상 교과서에 백칠십 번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이건 닮음으로 풀 건데요. 일단 비씨 일이죠. 뭐랑 뭐가 닮음이냐면 이 쬐끄만 삼각형 이거 있지. 이거랑 요, 요 삼각형 있죠. 요 둘이 닮음이에요. 제가 이거 두 개를 닮음으로 풀 건데 아, 이거는 그걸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정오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그러면 얘는 이렇게 자르면은 삼각형이 세 개잖아요. 그럼 백팔십 도가 세 개죠. 그러면 오백사십 도죠. 오백사십 도를 오로 나눠요. 그럼 이 한 내각의 크기가 백팔이 되고요. 이등변이잖아요. 여기가 일, 일이니까. 그래서 이등변이면 여기가 삼십육 도가 되고요. 여기는 삼십육 도가 되고요. 이거를 이 삼각형에서 똑같이 하면은 여기도 삼십육. 자, 제가 각을 써줄게요. 여기, 여기 둘 다 삼십육이야. 그럼 여기 삼십육이야. 그러면 백팔에서 삼십육을 빼면 얘가 칠십이야. 여기도 칠십이야. 그래서 여기 생기는 요 삼각형 있잖아요, 여러분. 요거. 얘가 이등변이 됩니다. 그럼 방금 여기 얼마였어요? 일이었죠. 그럼 요 옆에도 얼마겠어요? 일이겠죠. 그러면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겠죠. 그러면 자, 여기 삼십육, 삼십육, 삼십육이었어요. 이 작은 삼각형 에이비피랑 에이비씨랑 닮음이잖아요. 그런데 얘네 둘 다 이등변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어, 이렇게 구할 수 있네요. 그러면 작은 거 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큰 거 엑스 일, 일. 어, 그럼 닮은 비를 구해봅시다. 엑스 마이너스 일 대 일은 일 대 x다. 그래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이다를 하시고요. 이게 이 차 방정식이 되는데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래서 근의 공식을 써서 풀어주시면 되는데 마이너스는 음수여서 답이 안 됩니다. 어, 플러스만 답이 됩니다. 다음! 드디어 두 개 남았다. 아닌가? 두 개 남았지? 두 개 남은 거 맞지? 백칠십일 번. 아이씨야. 야, 이 다른 문제 풀다가 이거 보니까 천사 같다, 천사. 이 좀 비교적 쉬운 문제 같아요. 입장료를 엑스 퍼센트 인상하고 하면 당연히 방문객이 줄어들겠죠. 그러면 입장료를 에이원이었다고 해봐요. 그 다음에 방문객 수를 B명 왔다고 해봐요. B명 아니고 B, B명입니다. <laughs> 자, A, B를 곱하면요.
뭐냐면 그 수입이 돼요. 번 돈, 내가 번 돈, 매출액이 되는데 입장료 수입이 팔 퍼센트 증가했으면 좋겠대. 그럼 팔 퍼센트 증가해주자. 원한다면. 팔 퍼센트 증가하려면 팔 퍼센트니까 백분율 기준으로 백 개 중에 여덟 개가 늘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에이비 곱하기 백분의 팔이 돼야, 백분의 백팔이 돼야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 입장료를 인상하는 것도 해봅시다. 엑스 퍼센트 인상할 거래요. 그러면 백분의 백 플러스 X 인상했죠. 그러면 B는 줄어들어요. 백분의 얼마만큼? 백 마이너스 영 점 오 엑스만큼 줄어듭니다. 자, 그러면 요거 풀 때는 A 약분, B 약분 하면 지워지고요. 양변에 만을 곱해요. 그러면 얘는 백을 또 곱해줘야 되니까 천팔백이 되고요. 만을 곱하면 분모가 사라지죠. 그러면 백 마이너스, 백 플러스 X 곱하기 백 마이너스 영 점 오 엑스를 이거 푸시면은 아주 아름답게 답이 나올 겁니다. 인수분해가 제가 알기로는 되고요. 인수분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답 볼 때 이것도 고려하세요. 답 두 개 나오는데 둘 중에 하나만 답이에요. 백칠십이 번. 아, 이거 제일 쉬운 문제 같아. 제가 봤을 때. 어, 이 알코올 문제. 어, 학생들은 알코올을 먹지도 않는데 말이야. 참나. 백칠십이 번. 지금 질문이 뭐냐면 비이가 질문이고요. 비이의 길이를 X로 합시다. 그럼 이씨, 이씨의 길이는 사 마이너스 X고요. 디에프도 X죠. 네, 그 다음에 디에프가 왜 X냐고 물어본다면 알려줘야 되나? 이게 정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사잖아요. 그 다음에 구십 도잖아요. 합동이에요. 알에이치에스 합동입니다. 예, 그러면 여기도 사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그래서 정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같잖아요. 제가 뭘 이용할 거냐면 에이이랑 이에프는 길이가 같다를 이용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제곱이 같다를 이용할 거예요. 어차피 숫자가 똑같으면 제곱해도 똑같잖아요. 그래서 에이이의 길이를 제곱을 한 걸 구하시면은 십육 플러스 엑스제곱 피타고라스 했어요. 요 삼각형에서. 그 다음에 요 삼각형도 피타고라스를 하시면요. 사 마이너스 엑스제곱을 두 번 더하면 되네요. 그래서 얘를 열심히 전개해서 여러분 어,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그냥 공식 해서 풀어주는데 플러스가 답이 안 돼요. 네, 플러스가 되면은 x가 플러스 값이 돼버리면 여기가 음수가 나와요. 그래서 이번엔 x가 마이너스입니다. 왜냐면 이때 나온 두 개의 근이 다 양수근이기 때문에 어, 둘 다 가능해요. 그래서 답을 마이너스인 걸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루트 앞에가 마이너스인 거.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